여러분 안녕하세요. 트렌드나우 진행의 오예지입니다. 제가 오늘도 국내 증시에 관한 이야기 준비해가지고 왔는데요. 네 가지 종목이랑 리플까지 확인해보고 오늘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저희 먼저 첫 번째 종목인 삼성전자부터 확인해 볼 텐데요. 오늘장에서 십일만 전자에 등극하기도 했습니다. 호재의 배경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HBM 호황이 아이러니하게도 범용 D램 가격의 급등을 불러오면서 시장의 지형이 크게 변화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는 삼성전자의 글로벌 D램 시장 일 위 탈환에 결정적인 기회가 될 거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시장 조사 업체인 트렌드포스에 따르면 지난 삼 분기 삼성전자의 D램 매출은 백삼십오억 달러로 전분기 대비해서 삼십 퍼센트 넘게 증가했고요. SK하이닉스와의 시장 점유율 격차를 이 분기 육 퍼센트포인트에서 삼 분기에는 영 점 육 퍼센트포인트로 급격하게 좁혔습니다. 이러한 급격한 추격의 배경은 범용 D램의 수익성 개선과 삼성전자의 유연한 포트폴리오에 있다고 합니다. 에이아이 산업이 촉발한 HBM 수요 증가로 인해서 제조사들이 생산 물량을 HBM에 집중하며 서버 피씨용 범용 D램의 공급 부족 현상이 심화됐다는 겁니다. 그 결과 범용 D램의 고정 거래 가격은 지난해 대비 DDR4가 일곱 배, DDR5가 다섯 배 폭등했고요. 범용 D램의 수익률도 사십 퍼센트를 넘어서면서 HBM에 근접한 수준이 됐다고 합니다. 삼성전자는 글로벌 최고 수준의 전체 메모리 생산 능력이랑 폭넓은 제품 포트폴리오 유연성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이 범용 D램 가격 상승 구간에서 최대의 수혜를 입고 있습니다. 모바일, 서버용 DDR5, 지디디알 등 다양한 제품군에서 생산량을 유연하게 조절할 수 있는 삼성전자의 전략이 매출 증가 여력을 극대화하고 있는 겁니다. 동시에 삼성전자는 HBM 분야에서도 반전을 꾀하고 있다고 합니다. HBM 쓰리 퀄테스트 지연 등으로 일시적인 부진을 겪긴 했지만 삼 분기에 HBM 출하량을 전분기 대비 팔십 퍼센트 이상 확대하면서 빠르게 만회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업계 최초로 원씨 공정을 HBM 포에 적용해서 안정적인 평가 결과를 확보했고요. 구글의 제미나이 쓰리 흥행에 따른 티피유용 HBM 수요 증가도 예상됩니다. 증권가에서는 삼성의 내년 HBM 출하량이 올해보다 세 배 증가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범용 D램과 HBM의 쌍끌이 호조에 힘입어서 업계에서는 삼성전자가 올해 사 분기에 글로벌 D램 시장 점유율 일 위를 탈환할 것으로 강력하게 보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올해 일 분기 SK하이닉스에게 삼십삼 년 만에 일 위를 내줬지만 월간 기준으로 이미 사상 최대 D램 매출을 경신 중인 것으로 알려져서 왕좌 복귀가 임박했다는 평가가 나오기도 합니다.
여기까지가 삼성전자에 관한 내용이었는데요. 정리해보겠습니다. HBM 호황이 범용 D램의 공급 부족과 가격 급등을 유발하면서 폭넓은 포트폴리오 유연성을 가진 삼성전자의 삼 분기 D램 매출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SK하이닉스와의 격차도 좁아진 모습인데 삼성전자는 범용 D램의 수익성 개선이랑 HBM4 기술력 확보를 바탕으로 올해 사 분기에 글로벌 D램 시장 점유율 일 위를 삼십삼 년 만에 탈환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